인도 태평양을 중심으로 미국의 지금 외교 정책이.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아베가 구상했던 거를 미국이 받아들인 거다라는 식의 분석들을 많이 하시는 걸 들었는데요.
맞아요.
그, 그 과거에 이제 제 기억에 모디 총리, 인도의 모디 총리도 그렇지만은 그 인도네시아 조코위 대통령도 네.
네. 조코위.
거의 우리 대통령님을 뭐 형제처럼 생각하고 정말 굉장히 음.
네.
친근하게 생각하고 했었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의 그 신남방 정책이라고 하는 것도 음. 상당 부분 굉장히 주요한 면이 있었고요.
음.
근데 이 인도 태평양 정책이 미국의 정책으로 채택되고 우리의 신남방 정책이 그대로 이어졌다면 이게 충돌하는 지점이 있나요?
네.
아니면 상생할 수 있었던 건가요?
없습니다.
그거 잠깐 설명해 주시면.
없습니다.
예.
일단은 우리 의원님이나 저나 음. 인도 태평양보다 아시아 태평양이란 말이 더 아태, 아태, 우리는 아태 세대거든요.
그렇죠. 우리는 계속 그렇게 썼었죠. 예, 예. 예, 예.
<laughs> 그렇다고 해서 요새 젊은 친구들이 인태 세대라고 하기엔 좀 억울한 면이 있어요.
음.
첫 번째는 아시아 태평양이라 그러면 대충 우리 인지적으로 어디서부터 어딘지 알아요.
예. 그렇죠.
동남아하고 저쪽 저 칠레 정도까지 했는데 어, 인도 태평양이면 소위 아프리카 대륙의 동해부터 <laughs> 그러니까 모든 곳이죠.
<laughs> 그러게. 인도양과 태평양을 포괄하는 얘기라던데.
네. 그럼 그리고 거기에 대륙이 없어요. 아시아가.
네, 네.
그러니까 아시아라는 정체성이 없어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일본이 만든 구상이잖아요.
예.
해양 세력이. 어.
그러니까 결국은 특정 국가를 배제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불편하죠.
어.
특히 가장 불편한 국가들이 우리나라하고 그리고 동남아 국가, 아세안 국가들이죠.
네.
왜냐하면 어쨌든 현실적으로 밀접한 연관이 있으니까요. 우리나라 문재인 정부 때는 신남방 정책이라는 용어를 썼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냐면 예.
전담 비서관까지 있었어요. 어.
<laughs> 이게 왜냐하면 이어달리기인데요.
네.
아까도 잠깐 언급하셨지만 노태우 정부 때 북방 정책이라는 것이 있었고 북방 정책은 우리나라 첫 고유의 외교 정책으로 특정 지역을 타겟으로 한 거거든요.
네. 예.
그것을 우리가 이어받아서 우리가 중앙아시아 지역의 연계 사업을 많이 한다 해야 되겠다는 어, 미션으로 신북방 정책을 만든 것이고 거기에 대한 반대로 신남방 정책 동남아시아를 만든 거거든요.
네. 음.
근데 동남아 국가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아하.
첫 번째,
아하. <clears throat>
미국이나 다른 강대국의 관점이 아닌 자국의 관점으로 자기들을 봐주어서 고맙다라는 거.
음. 한국이 어.
예. 두 번째는 소위 강대국의 일종의 진영 논리에 빠져주지 않아서 고맙다.
어.
세 번째는 그, 그 안에 내용들이 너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다 이거예요.
음.
사람 중심 사업이라고 해서 교육 사업, 그 다음에 번영 사업이라고 해서 그 나라의 인프라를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교육 관련된 사업에 많이 투자를 한다거나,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평화 사업이라고 해서 거기가 아무래도 치안, 그러니까 어, 그 인신매매, 그다음에 마약 이런 게 있으니까 거기를 관리하거나 치안할 수 있는 것 아니면 그 해안 경비 이런 것에 대해 우리가 많이 투자를 해줬고 그다음에 사이버 안보도 해줬어요.
음. 네네. 교육 인프라를 지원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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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마약. 음. 네네. 어.
그래서 사람 피플, 그다음에 번영 prosperity, 그다음에 아, 아, 피스는 그래서, 그래서 쓰리 피라는 거에서 상당히 호응이 좋았죠.
뭐 음 삼 음. 음.
어, 제가 몇 한두 번 얘기한 것 같은데 인수위 기간 중에 주한 아세안 외교단이 저하고 작별 모임을 가졌는데 아세안 예, 예.
아 예. 윤 정부 인수위 기간 중에. 예.
아세안 주한 아세안 대사들이 하나같이 신남방 정책을 대한민국이 이름이라도 유지해 주기를 바란다며 그걸 인수위에 좀 얘기해 달라.
음. 어. 참.
왜냐?
예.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거예요. 본국에 가서 설명하기가 어렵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한국이 이 동남아시아 그 지역을 유럽이나 미국처럼 그냥 엔분의 일로 보면 안 되지 않느냐.
음.
왜냐하면 독일도 인태 전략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왜 여기 있는 어, 한국 정부가 그러느냐. 인도 태평양이라는 이름을 써서. 제 입장에서는 뭐 다 전달할 건 했지만 지금 한국형 인도 태평양 전략이라는 이름으로 쓰여지고 있더만요.
아 그래요?
예.
<laughs> 그렇게 명칭을 붙였어요?
그러면 굳이 왜 한국형이라고 붙이냐 이거고요. 마지막으로 자존심도 없나라고 여쭙고 싶어요. 지금 하는 분들께.
음.
왜냐하면 외교는 고유의 브랜드가 또 중요하거든요.
예.
우리가 비록 노태우 정부가 했지만 북방 정책이라는 걸 여전히 배우고 가르치고 있는 것은 외교 정책의 고유성 때문에 그런 건데 글쎄요.
예 예.
아쉬운 부분이죠.